안녕하세요. 동네부자 흑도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위축되었다고 하지만 서울 아파트들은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서울 쏠림 현상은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더욱이 향후 5년간 신규 공급 물량이 급감하면서 서울 아파트 가격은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고점에서 조정기를 거쳐 다시 반등하고 있는 지금이 서울 아파트 마련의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에서 갭 1억대로 매수 가능한 가성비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보시고 현명하게 서울의 내집 마련 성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자료는 급매물 5초 검색 스카이키를 통해 세대수 500세대 이상 기준층으로 가격 대비 우량한 아파트들로만 선정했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문화촌 현대아파트입니다. 2002년식 768세대 아파트로 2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8월 7억 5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1월 6억 3천만 원으로 고점 대비 16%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시세 평균값은 6억 3천만 원이고 네이버 호가는 6억 500에서 7억 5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시세 평균 전세가는 4억 1,500만 원으로 갭은 1억 9천만 원 선입니다. 문화촌 현대아파트는 3호선 홍제역까지 도보 10분 이내로 중심 업무지구로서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부 순환도로를 통해 서울 전역으로의 이동도 수월합니다. 가까이 인왕초등학교, 인왕중학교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후반으로 갈수록 갭이 더 줄어드는 가성비 서울 아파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두 번째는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금천 현대아파트입니다. 2002년식 996세대 아파트로 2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9월 6억 9,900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1월 5억 8,200만 원으로 고점 대비 17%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시세 평균값은 5억 5,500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5억 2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시세 평균 전세가는 3억 5,500만 원으로 갭은 1억 6,500만 원 선입니다. 금천 현대아파트는 1호선 독산역까지 도보 10분 이내이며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 15분, 구로 디지털 단지까지도 25분 내 도착 가능합니다. 서울 서남부에 밀집한 일자리로의 접근이 용이해 젊은 층의 임대 수요가 높은 곳입니다. 또한 서부 간선도로와 강남순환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접근도 수월해 서울뿐 아니라 지방으로서의 이동 편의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금천 현대아파트는 안양천 산책로를 끼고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금천구청 벚꽃길을 자랑합니다. 세 번째는 성북구 도남동에 위치한 한진 한신아파트입니다. 1998년식 4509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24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10월 7억 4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2월 5억 9천만 원으로 고점 대비 21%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시세 평균값은 5억 8,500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5억 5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시세 평균 전세가는 3억 6,500만 원으로 갭은 1억 8,500만 원 선입니다. 4호선 한성대 입구역과 4호선과 우이 신설역이 지나는 성신여대 입구역이 도보 약 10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이 편리합니다. 또한 다양한 노선버스가 운영되어 서울 곳곳으로 이동이 쉽고 단지 내부를 순환하는 마을버스가 운행되어 언덕길 이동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자차 이동 시 북악 스카이웨이를 통해 광화문과 종로 등 중심 업무지구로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어 교통 여건이 매우 우수합니다. 단지 내에 명문 사립초등학교인 우촌초등학교를 포함하여 초등학교 3개, 중학교 2개, 고등학교 2개를 끼고 있으며 고려대학교와 성신여대도 인근에 있어 명문 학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바로 옆 성북구민회관이 위치해 있으며 성북근린공원도 조성되어 있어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네 번째는 양천구 신정동에 있는 항마을 1단지 아파트입니다. 2000년식 639세대 아파트로 20평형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10월 6억 8,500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2월 4억 9,800만 원으로 고점 대비 28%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C의 평균값은 5억 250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4억 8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C의 평균 전세가는 3억 원으로 갭은 1억 8천만 원 선입니다. 2호선 신정네거리나 양천구청 또는 1호선 오류동역이나 개봉역까지 버스로 15분 정도 소요되며 양재까지 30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항마을 1단지 아파트는 평지에 위치해 있고 장수초, 양천고, 금옥여고, 백암고 등 인근에 학교가 밀집해 있습니다. 또한 목동 학원가까지 셔틀 10분이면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령기 자녀를 둔 가정에서의 수요가 높은 곳입니다. 서부 트럭 터미널 개발 호재와 양천구 목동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에 따른 상승 여지가 많은 단지라 중장기적 투자 차원에서 눈여겨볼 만한 곳이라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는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불암 현대 아파트입니다. 1999년식 826세대 아파트로 24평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10월 6억 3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4년 12월 4억 원으로 고점 대비 37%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시세 평균값은 4억 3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4억 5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시세 평균 전세가는 2억 8천만 원으로 갭은 1억 7천만 원 선입니다. 4호선 당고개역까지 도보 3분의 초역세권이며 자차 이동 시 동부간선도로까지 접근이 용이해 교통 편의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불암산 자연공원과 맞닿아 있고 덕암초등학교를 낀 초품아이며 중계동 학원가까지 셔틀버스로 10분 내외 거리라 학령기 자녀를 키우는 가정의 수요가 많습니다. 불암 현대아파트는 향후 창동 상계 신도시 개발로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중장기적으로 투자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중랑구 신내동에 있는 신내 9단지 진흥아파트입니다. 1996년식 1650세대 아파트로 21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10월 6억 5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4년 12월 4억 9천만 원으로 고점 대비 25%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시세 평균값은 4억 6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4억에서 5억 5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시세 평균 전세가는 2억 7,500만 원으로 갭은 1억 2,500만원 선입니다. 6호선 봉화산역, 경춘선 신내역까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승용차로 4분 안에 북부 간선도로로 진입이 가능해 서울 시내 및 외곽으로의 빠른 이동을 자랑합니다. 서울 둘레길과 신내 어울공원으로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으며 서울의료원과 붙어있어 임대 수요는 꾸준히 많은 곳입니다. 단지 내 봉화초등학교를 낀 초품아이며 명문 사립초등학교인 금성초등학교도 매우 가깝습니다. 일곱 번째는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은빛 1단지 아파트입니다. 1998년식 1391세대 아파트로 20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8월 5억 7,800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2월 3억 9천만 원으로 고점 대비 33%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C의 평균값은 4억 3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3억 9천만 원에서 4억 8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C의 평균 전세가는 2억 4천만 원으로 갭은 1억 5천만 원 선입니다. 은빛 1단지 아파트는 7호선 수락산역에서 도보 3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며 동부간선도로와 외곽순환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시 내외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옆 수락초, 중, 고를 끼고 있어 자녀를 키우는 가정에서 선호도가 높으며 단지 바로 옆 중랑천 산책로와 연결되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도 자랑입니다. 은빛 2단지 세대수까지 합쳐서 2,700여 세대로 수락산역에서는 가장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수락산역 은빛 아파트는 상계 주공이 재건축할 때 이주 세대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로 손꼽히고 있어 향후 임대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덟 번째는 서대문구 홍제동에 자리 잡은 유원 하나 아파트입니다. 1996년식 704세대 복도식 아파트로 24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6월 6억 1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1월 5억 2천만 원으로 고점 대비 15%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C의 평균값은 5억 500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5억 원에서 6억 원까지 나옵니다. KBC의 평균 전세가는 3억 1천만 원으로 갭은 1억 9천만 원 선입니다. 유원 하나 아파트는 3호선 홍제역과 가까우며 홍은 교차로를 통해 내부 순환로로 접근이 용이합니다. 이러한 위치적 특성 때문에 중심 업무지구의 직장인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단지 바로 옆 인왕중학교가 있으며 홍제천 산책로와 인왕산 둘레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 자연 친화적 위치에 있습니다. 홍제동 재개발로 인해 주변 인프라가 새롭게 형성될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개발 호재로 인한 투자 가치 상승도 기대되는 곳입니다. 아홉 번째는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서원 아파트입니다. 1996년식 2513세대 복도식 아파트로 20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21년 10월 5억 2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2월 3억 7,500만 원으로 고점 대비 28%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C의 평균값은 3억 5,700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3억 2,500만 원에서 3억 9,500만 원까지 나옵니다. KBC의 평균 전세가는 2억 500만 원으로 갭은 1억 2천만 원 선입니다. 1호선 방학역에서 도보 7분, 7호선 수락산역에서 버스 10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도봉구청과 붙어 있으며 서울 북부지방법원, 북부지방검찰청도 도보 7분 거리에 있어 좋은 일자리로의 직주 근접성도 매우 뛰어나고 이로 인한 전세 매매 수요도 많은 곳입니다. 바로 길거리에 도봉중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깨끗하게 조성된 중랑천변에 위치해 중랑천 산책로 이용과 전망이 매우 훌륭한 위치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1억대 초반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극가성비 아파트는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신내 11단지 대명 아파트입니다. 1996년식 804세대 복도식 아파트로 20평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과거 최고가는 21년 7월 5억 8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25년 2월 4억 4,500만 원으로 고점 대비 24% 정도 빠져 있습니다. KB시세 평균값은 4억 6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4억 3천만 원에서 4억 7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KB시세 평균 전세가는 3억 원으로 갭은 1억 3천만 원 선입니다. 신내 11단지 대명 아파트는 6호선 및 경춘선 신내역 그리고 7호선 중화역의 중간에 위치해 있어 6호선, 7호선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지 바로 옆 중랑구청과 중랑구 보건소가 위치해 있으며 서울의료원과도 가까워 인근 직장인들의 전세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단지 길 건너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있으며 단지 앞 학원가도 비교적 잘 자리 잡아 있어 중랑구 최대 학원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봉화산 둘레길, 봉수대공원 등 자연 환경도 잘 조성되어 있어 자녀를 키우는 젊은 가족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보고 싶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네부자 흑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